시온 티비 티비. 알겠지? 시온 티. 너무하네. 나 이거 올린다. 스쿠터를 타려고 예약을 다 해놨는데 비가 옵니다. 하나요? 음.
여기 고리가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.
네.
두 개를 먼저 여기 걸어주시고요.
아.
하나 여기 걸고 하나 여기 걸고. 어, 안 떨어져요.
네. 짜잔, 저희 스쿠터예요. 아! 여기, 여기, 여기.
안 하고 있는데요?
어. 위즐 피자. 와. 오. 그래서, 어, 아, 치즈. 내 것도. 내 것도. 내 것도. 히. 완전 비옷 입고, 이거 비옷 두 개나 입고 갑니다. 물론 스쿠터 타러.
뒤에 있다.
어? 어쩔 수 없지. 짜잔, 스타벅스에 왔고요. 제주 메뉴를 드디어 마셔본답니다.
어, 완전 안개, 안개밖에 없는데? 주차, 주차, 주차. 뚜둥, 뚜두둥. 어, 뭐야. 이거 카메라 먼저, 카메라 먼저. 야. 오. 오. 침대 세 개 있고요. 티비도 있고. 화장실도 있습니다. 여길 고른 이유. 첫 번째, 침대가 세 개다. 근데 개꿀인 거지. 나 여기, 너 저기. 짠. 완전 이뻐요, 숙소가. 오. 멀리 가진 못하고 여기서 구경해야지. 짜잔. 저희의 저녁밥입니다. 안녕, 예쁜 새와 바다. 찍어줄게.